네, 안녕하세요. 깡차연구소입니다. 오늘 가져올 놀이는 늦었지만 레고사 2022년도 신상 1월달 신상 제품인 몬스터트럭 제품을 마지막으로 한 번만 갖고 왔습니다. 자, 이 몬스터트럭의 이름은 그레이브 디거라는 몬스터트럭이고, 핀번호, 부품번호, 제품 번호는 레고 42116입니다. 이의 디자인은 이거는 그냥 달아놨고, 제가 달아놓은 범퍼이고, 옆에는 전형적인 약간 SUV 스타일을 갖고 있습니다. 뒤에는 요거 깃발 있고, 여기 옆에 불꽃 달아놨고, 똑같고, 요 범퍼는 탈부착할 수 있게 해놨고, 자, 원래 이 그레이브 디거의 원래 범퍼는 요 범퍼입니다. 노란색은 아니, 노란색 13빔 범퍼. 자, 이고, 길이는, 자, 길이 전폭은 15, 길이는 한 30 조금 더 나오고, 자, 원래 이게 원 범퍼고, 제가 만든 범퍼는 이게 이렇게 붙어가지고, 이 기존 범퍼 자리에 붙어가지고 디자인은 이렇게 생겼고, 풀백 테스트.